저기 나오미. 어? 왜 그래, 쇼타? 표정이 어둡네. 부탁할 게 있어. 부탁? 응. 엄마 모시고 살고 싶어. 에? 어머님? 그 젊었을 적에 연 끊고 지내왔다는 그 어머님? 어, 요새 왠지 신경 쓰여서 한번 보러 갔는데 치매 걸렸더라고. 아, 치매. 꽤 많이 진행돼서 나도 아예 못 알아볼 정도더라. 심지어 혼자 살더라고. 치매인데 혼자 사셔? 어, 밖에 나가서 행방불명이 된 적도 있었대. 그랬구나. 나 지금까지 한 번도 효도한 적이 없었잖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엄마한테 효도 한번 하고 싶어. 안 될까, 나오미? 알겠어. 걱정되는 마음은 나도 알아. 우리 할머니도 치매셨거든. 그래서 혼자 사시면 위험할 거라는 것도 알아. 근데 당신은 괜찮겠어? 어머님이랑 연을 끊었던 이유가 어머님이 당신 돈을 훔쳐가셔서 그런 거였다며. 그건 그냥 잊어버리려고. 물론 그런 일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나를 키워준 부모님이니까 마지막에는 은혜를 갚아주고 싶어. 알겠어. 당신만 괜찮다면 나는 오케이야. 가서 어머님 모시고 오자. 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나오미. 내 이름은 나오미. 마흔 살 전업주부다. 우리 할머니도 치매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지식도 있다. 음, 아마 괜찮을 것이다. 잘 해낼 수 있겠지. 이렇게 우리는 시어머니를 집에 모시게 되었다.
호남이, 잘 부탁해.
<laughs> 나오미예요, 어머님.
아, 나도 알지, 호남이. 너는 참 어릴 적부터 예뻤어. 호남이는 내 보물이야.
호남이가 누구지? 나를 누구랑 착각하고 계신 걸까? 어, 그냥 이웃집 자식 같은 거 아닐까? 그런가? 어쨌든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어머님. 시어머니와의 생활은 생각보다 힘들었다. 잠시만 눈을 떼도 바로 밖으로 나가시려고 하니까. 어? 어머님? 아? 또 어디 나가셨나 보네? 아, 진짜 까딱하면 사라지시네. 어머님! 어머님!
어머, 잘생겼네.
아닙니다. 그쪽이야말로 멋진 미시시네요. 이게 바로 누끼 따기인가? 이렇게 나이스한 미시한테 누끼를 따이다니 너무 기쁘긴 하지만 나는 이미 아스카라고 하는 미시를 점 찍어뒀으니 거절해야지.
아, 찾았다! 아, 여기 계셨어요, 어머님!
음?
찾았잖아요, 어머님. 아, 말도 없이 나가시면 안 되죠.
아이고, 호남이 마중 나온 거야? 미안해서 어떡해.
나오미예요. 죄송합니다. 혹시 선생님이 보호해 주신 건가요?
선생님이 아니라 유지로일세.
네, 유지로 씨. 저는 나오미예요.
방금 막 이 멋진 미시에게 누끼를 따이고 있었네.
누끼?
이 친구 잘생겼지?
내 얼굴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린 모양이야. 거참 곤란하군. 인기 많은 남자는 피곤한 법이야.
혹시 번호 말씀하신 건가요?
무슨 소리야? 번호는 이거겠지.
<gasps> 핸드폰이 두 동강이 났잖아. 아, 이건 번호가 아니라 핸드폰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게 번호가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된 건데요?
와이프 몰래 주 팔 회 미시펍 아줌마바를 다닌 걸 들켜서 번호가 따이고 말았지.
주 팔 회? 하루에 두 번 가는 날도 있나 보네요. 어쨌든 어머님이랑 같이 계셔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가요, 어머님.
그래, 또 보자, 잘생긴 총각.
아듀.
희한한 사람이야. 그보다 어머님이 또 밖으로 나가시지 않게 조심해야겠네. 사고라도 나면 큰일이니까. 시어머니와 함께하는 날들은 힘들긴 하지만 즐겁기도 했다. 나는 시어머니의 옛날 얘기를 듣는 게 좋았다. 그리고 여전히 시어머니는 틈만 나면 밖으로 나가셨고.
여전히 나이스한 미시시군요.
총각도 참 잘생겼어.
하하.
<laughs> 아, 아, 겨우 찾았나 했더니 두 분이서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머님도 어떻게 그리 잘 빠져나가세요? 소리도 없이 그렇게 나가시지 말란 말이에요. 그리고 혼자서 나가시면 안 된다니까요.
에이, 그렇게 종종대지 말고.
그래, 종종 대지 말아라.
찡찡대지 말아라겠죠.
맞다, 양갱 하나 줄까?
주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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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구만.
나오미도 하나 먹을래?
됐어요. 제가 얼마나 걱정했다고요.
미안하구나, 나오미.
어? 어? 방금 나옴이라고 하셨어요?
이만 돌아가자, 호남이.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지? 또 호남이라고 하셨잖아. 그리고 그 후 몇 달의 시간이 흘렀다. 어? 어 어머님, 어머님 어디 가셨지? 어머님, 어머님! 또 나가신 건가? 얼른 찾으러 가야지. 아, 맞다. 어? 전화 오네? 내 핸드폰 아닌데?
이거 쇼타코잖아. 놓고 갔나 보다. 에? 부재중 전화가 스무 통이나 와 있어? 쇼타가 걸었나? 받아보자. 여보세요? 쇼타. 엄마 돌아가셨어. 지금 바로 와. 네? 어? 쇼타가 아니네. 누구세요? 아, 저는 쇼타 씨 아내 나오미입니다. 쇼타의 아내. 걔 결혼했구나. 몰랐네. 결혼해놓고 연락을 한 번도 안 하고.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그쪽은요? 쇼타 누나 아스카라고 합니다. 아, 쇼타 씨 누나시구나. 그러고 보니 누나가 있다고 했었지. 온 가족이 한꺼번에 쇼타 돈을 훔쳐가서 연을 끊었다고 들었는데. 하여튼 쇼타 거기 있나요? 쇼타랑 얘기하고 싶어서요. 어머니 부고 사실 전해주려고요. 쇼타 씨가 핸드폰을 집에 두고 나갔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저기 어머님이 돌아가셨다는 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네? 그게 무슨 소리죠? 어머님은 세 달 전에 제가 여기서 임종을 지켰는데요. 아까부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세 달 전에 임종을 지켜봤다고요? 네. 어머님은 저희랑 같이 사시다가 갑자기 건강이 악화되셨는데 알고 보니 큰 병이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세 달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죠? 어머니는 지금껏 계속 저희랑 살아오셨는데요. 네? 쇼타 씨가 모시자고 해서 저희랑 같이 사셨는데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아니에요. 쇼타는 저희 돈을 훔쳐서 집을 나간 후에 한 번도 돌아온 적 없어요. 아예 전화번호도 바꾸고 사라졌거든요. 지금도 지인을 통해 겨우 번호를 알아내 연락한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부모님 장례식 정도는 오라고 말하려고요. 저, 저기 잠시만요. 그쪽 가족분들이 쇼타 씨의 돈을 훔치셨던 거 아닌가요? 그래서 쇼타 씨가 가족들이랑 절연했다고 저는 쇼타 씨한테 그렇게 들었는데요. 네? 그런 적 없어요. 오히려 쇼타가 훔쳐갔죠. 그러고는 말도 없이 집에서 뛰쳐나갔다니까요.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아, 핸드폰 깜빡하고 갔네. 쇼타. 어, 내 핸드폰은 왜 들고 있어? 지금 당신 누나한테 전화 왔어. 어? 누나라고? 어. 아, 나 좀 줘봐. 여보세요? 누나? 어. 아, 그랬구나.
알겠어. 알겠다고. 그럼 이따 다시 연락할게. 나 회사 다녀온다. 잠깐만. 음, 뭔데? 당신 누나가 오늘 어머님이 돌아가셨다고 하던데. 그리고 돈을 훔쳐갔던 건 당신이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된 건지 설명해 줄래? 그 인간이 미쳐가지고 뭘 했던 거야. 그럴 리가 있겠어? 뭔가 착각이라도 한 거 아닐까? 하여튼 다녀올게. 이따 봐. 잠깐만, 쇼타! 반응을 보니 너무 수상해. 분명 뭔가 숨기고 있어. 쫓아가야겠다. 아, 죄송합니다.
음?
어? 당신은...
어? 당신 아는 분이야?
어? 이 목소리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어, 나이스한 미시분의 딸이야.
아, 당신 번호 따려고 했다는 그분 딸?
어, 왜 여기 있는 거지? 심지어 뭔가 초조해 보이는구만. 혹시 괜찮다면 얘기 좀 해보게. 잘 풀릴 수도 있고 잘 안 풀릴 수도 있지만 힘이 되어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볼 테니까. 나이스 미시와도 그렇게 약속했다고.
네? 어머님이랑요?
그래, 나이스 미씨가 우리 나오미 좀 지켜달라고 부탁하셨거든.
네? 어머님은 제 이름을 모르실 텐데요.
가끔 의식이 제대로 돌아오는 때가 있는 것 같았는데 그때 말씀하셨지.
그랬구나.
일단 무슨 일인지 말해줄 수 있겠어?
알겠어요. 유지로 씨는 어머님을 알고 계시기도 했으니까 말해도 되겠지. 어머님도 유지로 씨를 신뢰하셨던 것 같고. 이런 상황이에요. 아, 자, 잠깐만. 그러면... 아, 큰일 났네. 어쩌냐. 어? 왜 그래? 오늘 누나한테 전화가 왔는데 그 전화를 와이프가 받는 바람에 우리 엄마가 오늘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나 보더라고. 에? 그럼 전에 같이 살았던 사람이 사실은 우리 엄마였다는 걸 들켰다는 소리야? 아직 그것까지는 안 들키긴 했지만 의심하고 있는 것 같긴 해. 그렇구나. 아, 귀찮게 됐네. 엄마 치매 걸려서 당신 와이프한테 돌보게 하는 것까지는 스무스했는데. 그래도 걱정 마. 내가 잘 속여볼게. 알겠어. 하여튼 우리가 불륜 중인 건 절대 들키면 안 돼. 나 위자료 못 내. 우리 당분간 안 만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 일단 어떻게든 수습해볼게. 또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한다. 어, 알겠어. 왜 그래? 안녕. 에? 누구야? 와, 와이프. 뭐? 여기서 뭐해, 쇼타?
아, 아니 그게 회사 업무 때문에 잠깐. 거짓말하지 마. 이 사람 불륜 상대지? 에? 누나? 누나가 왜 여기 있어? 병원에서 우연히 만났거든. 너 진짜 인간 말종이구나. 불륜 상대 어머니 케어를 네 와이프한테 시켜? 당신도 똑같아. 본인 어머니 케어를 남의 손에 맡기는 게 어디에 있어? 아, 아니, 나는 그냥 귀찮아서 치매이기도 했고.
웃기지 마.
뭐? 당신은 뭐야?
치매라는 이유로 버린다고? 그건 아니지. 지금까지 너를 키우느라 나이스 미시가 얼마나 고생을 해왔는지, 그리고 얼마나 사랑을 쏟아부었는지 알아?
뭐야, 당신은 아무것도 모르면서?
다 알지. 나는 나이스 미시를 자주 만났으니까. 만날 때마다 자기 딸 얘기를 했거든. 온갖 기억을 다 잃어도 너만큼은, 소중한 딸만큼은 잊지 않고 있었다고. 가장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해왔던 거야. 그런데도, 그런데도 너는... 너도 똑같아. 부끄러운 줄 알으라고. 이런 쓰레기 같은 짓에 가담하고 아내를 배신하다니. 지옥에 처박히더라도 할 말 없겠지.
그... 으... 자, 그럼 우리는 변호사 지인한테 부탁해서 위자료나 왕창 뜯어내자. 당신들 각오 단단히 해. 앞으로 행복한 인생을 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버리는 게 좋을 거야. 그 후 쇼타와 상간녀는 아스카 씨의 변호사 지인에 의해 위자료를 평균 액수의 세 배나 지불하게 되었다. 그뿐만이 아니라 쇼타와 상간녀가 일하는 회사에도 이번 일에 대한 소문이 퍼져 둘은 회사에서 얼굴을 들 수가 없어 퇴사하게 되었다고 한다. 이 소문을 퍼뜨린 것도 아스카 씨라나 뭐라나. 정말 감사합니다. 아스카 씨, 유지로 씨. 많이 힘들었지? 네. 그래도 가장 힘드셨던 건 불륜 상대였던 미키 씨의 어머님이실 거라 생각해요. 딸한테 그런 식으로 버림받고 생판 남인 저와 지내셔야 했으니까요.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나이스 미시의 인생은 행복했을 거야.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아마 이 편지를 읽어보면 알 수 있을 거야.
편지?
그래, 나이스 미시가 직접 쓴 편지야. 이 공원에 떨어져 있던 걸 내가 발견했지. 너에게 쓴 편지더군. 읽어봐.
어, 네. 어머님이 내게 편지까지 남겨주셨다니.
나오미 씨에게 미안해. 내가 맨날 제정신이 아니긴 하지만 가끔 가다가 아주 가끔 가다가 의식이 멀쩡해질 때가 있거든. 에, 지금이 딱 그럴 때라서 이렇게 편지를 써봤어. 나오미 씨, 정말 고마워. 내가 왜 나오미 씨랑 같이 살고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지금 나는 정말 행복해. 우리 딸은 항상 나를 짐처럼 여겨왔거든. 근데 어쩔 수 없는 노릇이지. 노망난 노인네랑 같이 있어봐야 재밌는 것도 없으니. 그래도 당신은 다르더라. 나를 따뜻하게 대해주고 차라리 나오미 씨가 내 친딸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도 자주 들었어. 정말 정말 고마워. 나는 이제 언제 죽어도 여한이 없을 정도로 행복해. 이렇게 큰 행복을 선물해줘서 고마워, 나오미 씨.
<laughs> 어머님. 다행이네, 나오미 씨. 어? 봉투에 뭔가 다른 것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건 유산을 전부 내게 주겠다고? 삼억엔?
아, 그러고 보니 예전에 본인이 씨이오였다고 하시더군.
이런 큰 돈을 어떻게 받아요? 그냥 받아. 그분도 분명 그렇게 해주길 바라고 계실 테니까. 그럴까요?
음, 분명 그럴 거야.
이렇게 나는 어머님의 유산을 전부 물려받게 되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머님과 함께한 시간은 참 즐거웠다. 이렇게 나를 기쁘게 해주신 분이 행복한 기분으로 천국에 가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정말 다행이다. 어머님, 돈 고마워요. 앞으로 고민 좀 해보고 어머님이 주신 돈으로 남들에게 도움을 줄 만한 일을 해보고 싶어요. 그니까 천국에서 잘 지켜봐 주세요. 어머님.